이거 근데 아크샨 오면 잡을게요.
검과 할배드는 필요 없지.
일부러 여기서 집 가는 척하고 궁 써, 궁 써서 맞출게요. 아, 근데 이 판은 bottom이 라인 너무 꼬였는데? 와, 근데 이게 라인이 bottom이 다 꼬여버려가지고, 아, 이게 맞나 싶긴 해. 아야, 존나 아파. 미안하다, 안 깝칠게. 원거리는 원래 초반에 좀 힘든 편.
항상 낚시를 했지. 이 땅에는 말할
Good. 너무 좋았습니다.
이 친구
선 넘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top이 죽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이게 무슨 일이야? 나는 분명 top을 간다고 몇 번을 핑을 찍고, 근데 top이 이 대 일을 갱생해서 지고 게임이 다시 이 대 이로 비벼진다라? 헤헤헤헤헤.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헤헤헤헤. 헤헤헤헤. 안 죽는데 헤헤헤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내
잡자. 죽어! 와! 아, 이게 평타만 한 대 더 쳐줬어도 깔끔하게 잡는 건데. 그래도 미드라인 대박살.
자극을
미드 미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대뿌리. 아크샨 이 킬 먹었음. 다이나, 아니 저기 있었음.
학살 중입니다.
조대뿌리 top 개털렸음.
아이오니아 땅에서 아이오니아 민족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선 넘네? 뭐고?
형제들의 목소리가 세상을 울리고 있어.
좆됐다. 앙 기모띠? 이거 근데 아크샨 오면 잡을게요.
검과 할배드는 필요 없지.
일부러 여기서 집 가는 척하고 궁 쏘, 궁 써서 맞출게요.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딜 감소. 자, 여기서 죽어서 줍니다. 이 정도로 노력했는데. 근데 제가 지금 카밀이랑 일 대일 때문에 무조건 이겨가지고 피오라를 아크샨 쪽으로 보내고 제가 카밀 일 솔킬 따면은 할만하거든요? 궁 없어도 이길만함. 스바러마! 아, 엄마 대륙 피오라. 아, 존나.
할머니.
칠 데스는 아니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나쁘지 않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땅은 나쁜 거야. 침략자에겐 예.
아, 뺐네. 가자.
계속은
아니, 피오라는 왜 왔냐? 룰루만 오라는 핑이었는데. 이게 자기가 지금 약간 못하고 있, 있는 상황이니까 팀의, 팀원의 핑에 굴복하는 거야. 자기 플레이가 안 나오는 거야, 지금. 이 타워를 막아야 되는데 지금 내가 핑을 찍으니까 아, 대장님의 핑이다. 이건 무조건 가야 돼.
맞서서 사라질 뿐.
적을 처치.
아, 이거 스턴이 안 맞았네? 그래도 뭐. 이거 아, 악당이 뭐야? 악당이 됐는데 나? 나 나쁜 사람 아닌데.
할머니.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잡았다. 우리 와리야 간대! 와, 막 궁 표식 터트리는데 하루 종일 걸리겠다.
파괴되었습니다.
아, 같이 밀다. 헬타라 레드 먹고. 안 되겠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뛰기지 않음? 나이스! 파란색이 난 제일 좋아. 하늘색이 제일 좋아요. 하늘색이 속옷도 이쁘더라. 물론 내 하늘색 속옷은 없지만 그냥 보면은 이게 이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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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옷도 이쁘고 속옷도 이쁘다는 거지. 아니, 다 이쁘다는 거야. 그냥 미리 뭐 방송할 때 이거는 그게 아니라 하늘색이 제일 이쁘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혹시나 어떻게 알아? 지금 내 방송을 보고 있는 사람 중에 내 미래의 와이프가 있을지.
없어요.
미니언 생성가 왔습니다.
그 사람이 이거 취향을 알아, 미리 알아, 알아놓고 있으면은 좋지 뭐.
검과 하나가 되면 칼자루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나대요?
세상이 도울
정글 미드 안 오냐 슈발.
아 진짜 내로남불이다 이런 새끼들은.
적에게
이건 뭐야? 와 꽁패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되었어. 싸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엔 네 놈들을 기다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벌써 이러면 곤란해.
이달리 일 렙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달려든 게 저들의 실수였지.
적을 처치.
계산된 거다. 뛰어봐야 내 손바닥.
팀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까비! 아 이거 내가 스턴 맞췄으면은 케인 안 죽었을 수도 있는데. 케인 텔 뭐야? 케인 텔이네? 아 나 이제 봤음. 아.
성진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황망 까비 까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탔으면 살았는데.
지랄하고?
지금도 기타가 올라오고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힘쓸 때가 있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 주면서 하자. 어차피 난 제압 줄 놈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를, 나는 나를 알아. 난 어차피 제압 줄 새끼야. 조금씩 조금씩 주자. 웨이브 태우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간의 밴드는 있는 신호로 박자를 되찾아야 하는데
졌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아, 너무 아까부라.
아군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한 명 게임을 시작했습니다.